네, 드디어 성 안에 들어왔습니다. 저택인가요? 어? 핏자국이 선명하다. 아직 흘린 지 얼마 안 된 피 같다. 그림이 바뀌었어요. 빨갛게 물들여졌어요. 뭐야? 뭔가 조금 이상한데? 기억력에 혼란이... 아닌감? 뭐 기분 탓이겠지. 일단 세이브하는 곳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앞으로 전진하겠습니다. 여기다 세이브하고요. 오! 벽에 금이가 있다. 화분이 놓여있다. 화분이 놓여있다. 화분이 놓여있다. 페이롱님 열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나무꾼이 그려져 있는 액자다. 잠겨있고요. 잠겨있고요. 살짝 열려있습니다. 더 열어봅시다. 안에서 널빤지 몇 개를 발견했다. 기름이 칠해져 잘 탈 것 같다. 널빤지 입수. 그렇다면 뭔가 난로에다 뭔가를 태울, 태울 것 같네요. 어? 뭐, 뭐야? 귀, 귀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내가 아직 술이 덜 깬 건가? 아님 뭐야? 헛것을 보고 있는 건가? 아, 그렇겠지. 아, 세상에 귀신이 어딨어.
추워. 모모를 뺏기는 바람에.
어리버리님 한 개 고맙습니다. 응? 헛것이 아닌가? 아, 도대체 이 저택 뭐야? 귀신이 말을 하고. 근데 춥다고? 그래, 여기 좀 썰렁하긴 하네. 어, 저 지금 파란색으로 불타고 있는 저건가? 메모지가 올려져 있다. 메모지 입수했고 해골. 하, 못 사가네. 뭐 모형 해골이겠지. 이런 곳에 진짜 해골이 있을 리 없어. 그치? 잠겨있고요. 책이 꽂혀있고요. 꽂혀있습니다. 길다란 탁자 너머로 누군가 앉아있다. 양동은, 양동이가 비어있다. 안은 비어있어서 어, 뭔가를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여기다가, 여기다가 하려나 본데요? 탈 수 있을 만한 걸 넣어볼까? 널판지. 널판지를 양동이 안에 넣었다. 불이 필요한데 빵을 일단 입수했어요. 책에 꽂혀있고요. 나무꾼 이야기는 책. 나무꾼 이야기. 나무꾼 이야기. 옛날 옛날에 한 멍청한 나무꾼이 나무를 하다 바보같이 쇠도끼를 연못에 빠뜨렸어요. 아, 계획적인데? 저건 바보가 아니야. 계획적이야. 어딨지?
나무꾼이 이제 나무꾼이 이제 어쩌지 하고 울고 있는데 놀랍게도 물속에서 땡땡룡이 나타났죠. 땡땡룡은 울고 있는 나무꾼에게 물었어요. 자네가 빠뜨린 것이 이 금도끼인가? 나무꾼이 고개를 젓자 땡땡룡은 이번에는 자네가 빠뜨린 것이 이 은도끼인가? 하고 물었죠. 나무꾼이 역시 고개를 젓자 땡땡룡은 화가 나서 말했어요. 그럼 이 낡아 빠진 쇠도끼가 네 것이냐? 착한 척하기는 자, 이거나 먹고 뒤져라! 그렇게 나무꾼은 땡땡룡이 던진 쇠도끼에 맞아 머리가 쪼개졌어요. 끝. 뭐야? 이 동화 같지도 않은 동화는 기분 나빠. 왠지 말이죠. 저 위에 있는 그림이 그렇네요. 머리에 도끼를 맞은 나무꾼이 그려져 있는 액자. 바뀌었네요. 가도록 합시다. 오, 뭐야. 충격으로 인해 화분에 떨어, 들어있던 무언가가 빠져있다. 성냥을 입수. 야! 저기서 어디야? 성냥.
아, 따뜻한 기운이 느껴진다. 하지만 좀 약해. 뜨거운 곳이 바로 앞에 있었으면.
아니, 이 뜨거운 거를 내가 이렇게.
아, 정말 따뜻해. 이제 살 것 같아. 몸을 움직일 수 있겠어.
그래서 어, 잠깐만, 뒤를 노려지고 있어!
고마워. 답례로 이걸 줄게.
어딘가에 열쇠를 입수했다. 고, 고마워요. 그럼 저 가볼게요. <laughs>
가지마. 나랑 놀아줘.
놀아달라뇨. 이봐요, 나 바쁜 사람이라고요. 빨리 성리나를 구해야 돼요.
그래서 놀아주지 않겠다는 거야?
아니, 뭐 그런 게 아니라.
그럼 내가 네 몸을 갖고 놀아줄게.
에? 어!
무섭네. 메모지 일을 읽어볼게요. 이곳은 땡땡을 뺏긴 자들의 무덤. 아까 거기. 자, 또 메모지 이. 지방령들은 집착과 인내심이 굉장히 강하다. 게다가 타인의 몸, 몸을 빼앗으려는 욕심도 종종 가지고 있다. 한편 지방령은 자신이 죽은 위치에서 일정 거리 이상 벗어날 수 없다. 아, 그래서 저를 못, 쫓, 못 쫓아온 거군요. 작은 새싹? 이런 바닥에 웬 새싹이냐. 생명력 한번 대단하군. 무슨 식물의 새싹이지? 뭔가 불길한데? 저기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잠겨있다. 어, 됐다. 문이 열렸어요. 들어가 보죠. 어, 어, 좀. 노란 꽃, 흰 꽃. 물이 일렁이고 있다. 실내 연못인 것 같다. 금붕어 한 마리가 물 위를 돌아다니고 있다. 빵을 갖고 있어서 먹이는 밀가루로 된 걸로 먹기 좋게 해주시오. 아유. 성냥을 넣을 뻔했네. 쪼개서 넣는다. 빵이 딱딱해서 잘 쪼개지지 않아요. 좀 더 힘을 써봅시다. 힘을 확실히 줘서 잘게 부쉈다.
고마워. 맛있게 먹을게.
세상에, 지금 물고기가 말을 한 거? 이 집 진짜 이상해. 이런 이상한 곳에 납치되어 있는 성리나는 지금 얼마나 떨고 있을까? 에? 바깥에서 무슨 소리가 났다. 응? 어? 세상에. 설마 아까 그 새싹이 이렇게 커진 거? 이 집 진짜 이상하구먼. 빨리 성리나를 구해서 나가고 싶다. 암튼 이것 때문에 막혀서 지나가지도 못하고 어쩌냐. 물고기, 물고기. 연못 위에 무언가 있다. 뭐, 뭐야? 또 귀신이야? 이번엔 다른 놈인가?
아, 배부르다. 좀 딱딱했지만 맛있는 빵이었어. 아, 그런데 말이야. 혹시 그 운동기가 네 거니?
엥? 금도끼?
아, 혹시 저게 그, 그, 그건가? 산신령? 고개를 끄덕인다.
그래? 알았어. 금도끼 줄게.
금도끼 입수. 원래? 진짜 금도끼인가? 아싸! 요새 돈도 없어 죽겠는데. 어, 이거 뭐야? 도끼날에 금이라고만 써져 있고 그냥 쇠도끼일 뿐이잖아. 치, 불평하고 싶지만 그랬다간 저 귀신도 날 쫓아올지 모르니 그만두자.
어, 내 땡땡아 어디 있니?
응? 뭐라고? 아, 맞다. 나한텐 도끼가 있었지? 그럼 힘 좀 써볼까? 나무야, 미안하다! 막 나무 이렇게 딱 베었는데 피나는 거 아니야? 나무에서? 그건 아니네요. 금도끼. 엄마 깜짝아! 월. 응? 딱히 뭐 달라진 게 없는데. 일단 저걸 부셨기 때문에. 어? 어디 갔지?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다. 뭔가 이 금도끼를 어디다가 혹시 역시 여긴가 보네요. 또 힘 좀 써봐야겠군. 휴, 이거 무슨 군대도 아니고 힘들어 죽겠네. 아, 근데 원래 나무 베는 때 쓰는 도구를 벽 부수는 데 쓰니까 날이 완전히 가버렸네. 할 수 없군. 버려야지. 도끼를 버렸다. 방금 전에 등 뒤가 약간 서늘했던 것 같은데. 뭐 기분 탓이겠지. 기분 탓이야. 들어가자.
응? 뭐야? 포스트잇. 다리미 받침대, 된장, 쌈장, 밥 주고. 뭐야 이게? 완전 뜬금없네? 아, 알았다. 이거 무슨 뜻인지. 진짜 내용이 숨어 있었구나. 다 된 밥에 재 뿌려 라. 다 된 밥에 재, 재를 뿌리라. 무슨 뜻일까요? 뭐는 양동이 안에? 우와, 고슬고슬하게 잘 지은 밥이네. 김이 올라오는 걸 봐선 한지 얼마 안 됐는데 이럴 땐 스팸이나 고추 참치가 있으면 딱인데. 참, 나도 무슨 생각을 하는 거냐. 상리나가 지금 웬 놈한테 붙잡혀서 무슨 일을 당하고 있는지 모르는데. 빨리 정신 차려서. 잠깐! 이 방은 사방이 밀실인 것 같은데 방금 전에 내가 벽을 뚫고 들어온 거잖아? 그럼 이렇게 김이 모락모락 나는 밥은 대체 누가? 벨라님 한 개 고맙습니다. 다 된 밥에 재 뿌리라 했죠? 제 가지고 있던 재를 뿌렸다. 좀 아깝긴 하네. 뿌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뿌렸다만 어쩌라는 거야? 밥은 쇼핑 갔다 와서 먹어야지. 내 밥 아무도 안 건드리겠지? 에? 아! 뭐 뭐야? 또 귀신?
먹는 거에 장난치면 죽어!
와 뭐야 뭐 뭐 뭐야 쫓아오네! 뭐 밥상의 신이신가요? 아야! 저거 누르려고 했... 난 얼마나 더 짓눌려야 되는 걸까? 됐어. 모든 조명이 켜졌다. 재를 뿌린 것 때문에 밥이 식어버려 김이 올라오지 않는다.
불빛이 나오면 뭐해? 해골이다. 해골 안에 무언가가 있다. 이런 거 없나? 어? 문이 생성됐다. 암호? 수개총의 분화. 수개총의 분화? 총 이름인가? 분화는 문화. 아유, 이게 무슨 소리야. 이거, 이거 같은데요? 화분? 분화, 화분. 이게 맞네요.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인데? 아홉 개. 틀린 것 같다. 열. 몇 개야? 열세 개라고? 말이 안 돼. 저기 안에도 있던가? 잠겨있다. 창고라 적혀있다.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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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경찰 아저씨잖아! 아까 수사 들어갔던. 죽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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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비 아님? 저기 괜찮으세요? 잠깐. 숨을 안 쉬어. 심장박동은? 어, 없잖아. 죽었어. 죽었다고. 심장박동이 없다고. 사망자는 그 어떤 외상도 없었고 사망 원인은 심장 적출. 그 사건이 또 일어나고 있는 건가? 세상에, 이러다가 나까지 죽는 거 아니야? 하지만 여기서 물러서면 안 돼. 성리나까지 이런 험한 꼴을 당하게 놔둘 수는 없어.
그리고 눈뜸? 응? 세상에, 여기도 경찰관 아저씨가 쓰러져 있잖아. 설마 전부 당한 건가? 죽어있는 경찰. 녹색. 어, 뭐야? 응? 권총이 떨어져 있다. 어디 보자. 여섯 발 남았군. 빨간색 열쇠. 여긴 것 같은데. 타지 말고 태워라. 으이씨, 이 방은 가스 냄새가 장난이 아니네. 타지 말고 태워라. 어? 뭐, 뭐야? 경찰 아저씨는 어디 가고 웬 해골이? 애를 태우라는 건가? 여기 없고 없고. 옛날 그림이 걸려있다. 어? 여기 원래 그림이 있었나? 밑에 신윤복의 풍속도라고. 풍속도. 이거 제법 유명한 그림이지. 기생이 그네 타는 모습? 예? 우와, 내가 지금 그림 속에 들어온 거야? 진짜 어이가 없어서. 바닥에 뭔가 반짝거리고 있... 파란색 열쇠? 뭐야? 출구는 왼쪽 관음증 환자의 머리통? 관음증이라고 하면 남의 알몸 구경하는 것에 환장하는 병으로 대한민국 남성의 구십구 점 구 퍼센트가 걸린 병이잖아. 물론 나는 영 점 일 퍼센트에 속하는 신사니까. 아무튼 그게 뭐 어쨌다는 거지? 길이 어딨나요? 코코님 안녕하세요. 됐다.
파란색 열쇠. 일단 빨간색은 아직 쓸 그게 안 되는 것 같아요. 타지 말고 태우라고 했으니까 일단 파란색 열쇠 쓰고 들어가 보죠. 아, 추워. 이 방은 완전 냉동실이네. 네 개를 모두 더한 만큼 노란 버튼을 누르고 빨간 버튼을 누르시오. 초록 버튼은 누른 횟수 리셋. 으아! 망했는데? 일? 헐. 일, 삼, 삼, 일, 일, 삼, 삼, 일? 어, 잠깐만, 노, 노란 버튼 눌러야 되는데. 일. 어, 얼어 죽을 것 같아. 빨간 버튼. 됐어. 눈이 멈췄다. 어, 살았다. 탁자 위에 뭔가 반짝거리고 있죠. 흰색 열쇠. 이야, 죽을 뻔했네. 메모지. 세이브. 메모지 확인. 강한 빛을 받으면, 받으면 사라진다고. 붉은 땡땡땡에게 땡땡을 뺏긴 희생자는 빠른 속도로 부패하여 앙상한 뼈만 남는다. 땡땡땡. 어... 경찰관은 아닐 테고요. 성리나도 <laughs> 아닐 테고요. 만약 희생자가 원한을 가지고 있었을 경우 그의 영혼이 지박령으로 바뀌게 된다. 자, 흰색 열쇠가 어, 어디죠? 요거 빨간색이고. 심장? 어, 노란색이네요. 붉은 구미호? 그럴 수도. 붉은 지박령? 어, 그럴 수도. 엄청나게 큰 다트판이네. 다트라 중학교 삼 학년 때 이후로 처음 본다. 친구네 집에 놀러가서 하다가 하마터면 다칠 뻔했지. 응? 뭐야 이게. 아! 그러니까 저 빨간 곳에 들어가면 다트가 이렇게 쏘이는 거예요. 어? 이거 뭐야? 언제부터 여기 있었지? 다트 안 쏘이게 하면 되겠죠?
오케이. 저거 다 다트가 나오면은 뭔가 열쇠를 줄 것 같아요. 조심하고 밑으로 내려가서. 아련아님 다섯 개 고맙습니다. 아구. 여기 있어요. 됐어요. 오케이. 열쇠? 어? 레버! 당겼습니다. 아래쪽 방에서 뭔가 열리는 소리가 났습니다. 아래쪽 방이라고 했는데요. 아래쪽 방? 뭐 아래쪽 방에 있나? 아무것도 적혀있지 않다고? 아래쪽 방? 뭐 없는데? 저거 밀어야 되나? 이것도 밀어버려야지. 어? 뭐야? 갑자기. 어? 아, 그냥 이렇게 가면 됐네. 멍청하니 뭐 한 거야? 아래쪽에 소리가 났다고 했는데 여긴가? 가스가 사라졌네. 화재의 위험은 없겠군. 누굴 태워야 되지? 그 태우라는 게 성냥으로 태우라는 건가? 그런 거였네. 수레가 타기 시작했다. 성냥을 다 써버렸다. 다트님 한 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레가 전부 탔다. 레버가 있다. 뭐 레버. 돌무더기 위에 뭔가가 반짝거리고 있다. 초록색 열쇠 입수.
이번에는 이 열차의 종착역은.
어! 뭐야? 여기서 죽었으니까 얻고 튀고 가는 거네. 그렇네. 어... 세이브. 초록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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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색. 여기다가 초록색 열쇠. 문이 열렸다.
더빙걸의 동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더 재미있게 보는 방법! 아프리카티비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즐찾해보세요. 유튜브에 더빙걸을 검색하여 구독해보세요.